먼저 우리 사교구 헌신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설교에 앞서서 어, 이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어, 마스크를 쓰고 어, 우리 사교구 식구들이 이렇게 많이 모일 줄 몰랐습니다. 사실 어, 너무 많이 참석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라는 생각 들었고요. 어, 그리고 저는 말씀 때문에 이 그 사랑이라는 어, 찬양을 골랐는데 어, 이게 이렇게 멋있는 찬양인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저도 많이 불러봤었던 찬양인데 어, 하나님도 기뻐 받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자유의 결과라는 제목을 가지고요. 오늘 말씀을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늘 누가복음 이 십오 장의 내용을 보게 되면요. 먼저는 잃은 양의 비유로 시작을 해서요. 어, 그 다음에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가 나타나고 있고요. 그 이후에 어, 오늘 우리가 보, 보게 될 탕자의 비유라는 유명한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십오 장의 시작부터 어, 나타나는 이 비유의 내용들은요, 사실은 동일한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잃은 양을 찾아다니는 이 목자가 나타나고요. 그리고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는 주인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탕자의 비유가 나타나고 있죠. 이 세 비유가 말하는 것은요, 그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은 것에 대한 기쁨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런 공통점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 잃었다가 다시 찾은 그 기쁨에 대해서 이 내용 중에 단연 이 탕자의 비유가 절정을 이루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 탕자의, 어, 탕자를 대하고 있는 이 아버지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떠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지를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어렸을 때는요, 이 탕자의 비유를 보면서 항상 조금 의문을 가졌었던 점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이런 노아의 홍수에 보면 노아가 등장을 하고 어, 돌, 어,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 이야기에선 삭개오가 등장하는데 탕자의 비유라고는 하는데 탕자라는 이름이 등장을 하지 않고 있어서 아무리 읽어봐도 첫째 아들, 둘째 아들만 나오고 탕자가 나오지 않는데 왜 탕자인가에 대한 고민을 어렸을 적에 많이 했었습니다. 어, 의미를, 그 가진 의미를 잘 몰라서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어, 다들 잘 아시는 이야기겠지만 이 탕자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음, 어떠한 모습을 알고 깨달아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가라사대 어떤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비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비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둘째 아들은요, 어느 날 아버지한테 가서 앞으로 자신에게 돌아올 그 재산을 미리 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아버지에게 자신의 그 상속분의 재산을 미리 요구하여 얻어내겠다라는 그런 의도입니다. 어, 신명기 이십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이 유대인들은 재산을 상속을 할 때에는요, 장자에게는 삼분의 일을 상속을 했고요, 차자에게는 삼분의 일을 상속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아버지가 상, 살아 계실 때에 이 상속이 이루어지게 되면 그 양이 매우 적어진다라고 합니다. 어, 이러한 경우는 차자가 어, 재산의 구분의 일 정도를 어, 상속받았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 그 재산의 양이 얼마가 되었든지 간에 우리는 정확히는 그 내용을 알 수 없지만, 어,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런 내용은 이 작은 아들의 이 요구가 상당히 잘못된, 그릇된 내용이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산의 상속은 이 아버지의 임종이 임박했을 때에 그때에 이루어지는 것이 일반적인 관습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므로 이 아버지가 그에게 아들에게 재산을 나누어준 이유는, 어, 이 아들이 아마도 배은망덕하게도 너무나 끈질기게 요구해서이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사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작은 아들은 재산이 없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 재산의 주인은 예, 아버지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와 같은 사실을 무시하고 내 것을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요구하고 있는 이 작은 아들은 참 무지하기도 하고 너무나 철이 없다라고 밖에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탕자가 이렇게 이 배은망덕한 이런 일들을 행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어, 그는 아마도 자신이 아버지를 떠나서 이 자신의 의도대로 혹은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보겠다라는 그런 허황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자유를 꿈꿨었던 것이죠. 그런데 아버지는 이렇게 철없는 작은 아들의 요구를 거절한 것이 아니라 들어주게 됩니다. 작은 아들은 그래서 자신의 몫을 손에 넣고는 즉시 떠나게 되죠. 어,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 며칠이 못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허비하더니. 아멘. 어, 탕자가 어떠한 일을 행하게 됩니까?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여서 그 받은 모든 재산을 다 허비하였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허비하다라는 말을 이 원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요, 이 어떠한 뜻인가 하면요, 이 쭉정이를 곡식의 그 알곡으로부터 분리해내기 위해서 허공에 던지는 행위를 뜻한다라고 말함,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얘기를 하면 이 곡식을 가지고 키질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음, 내용이다라는 것이죠. 탕자는 어, 자신이 받은 그 재산을 어떻게 썼느냐 하면 마치 허공에 던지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허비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허랑방탕이라는 내용이 나오죠. 이, 이 말도요, 우리가 좀 알고 있는 그 내용과는 사실은 조금 더 깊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원문에서 이 허랑방탕이라는 말 안에는 어떠한 내용이 있냐 하면요, 구원에 합당하지 않는 이란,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무슨 말입니까? 이것이 단순히 돈을 낭비했다, 어, 그런 의미가 아니라요, 구원에 합당하지 않은 용도로 그 재산을 모두 허비했다, 이러한 뜻이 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과는 조금 다를 수 있죠. 근데 이런 내용을 뒷받침하는 내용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삼십 절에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버지의 살림을 창기와 함께 먹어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멘.
음, 방금 읽어봤지만 이 삼십 절의 내용을 보게 되면요, 이 탕자는 창기와 함께 아버지의 재산을 다 써버렸다, 이렇게 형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의 허랑방탕이라는 내용의 근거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지요. 어, 탕자는요, 아버지가 물려준 그 재산을 구원에 합당하지 않은 용도로 허비를 하는 이런 허무한 삶을 살았다라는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구원에 합당하지 않은 삶이라고 표현을 하니 어, 잘 안 와닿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자신의 육체적인 쾌락을 위해서 가진 모든 재산을 다 날려버렸다라는 겁니다. 어, 자신이 추구하는 그 자유를 위해서 가진 아버지의 재산을 아버지의 집에 나와서 나만의 쾌락을 만족시키기 위한 용도로 다 써버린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어, 탕자가 재산을 다 허비하게 되자 그가 사는 나라에 엄청난 기근이 들었다라는 내용이 십사 절에 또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음, 탕자가 생각하기에는 어, 이곳은 아마도 어, 본인이 왔을 때는 참으로 살기가 좋은 곳이고 자신의 자유를 어, 실현할 수 있는 것이고 자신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이곳은 어, 아버지의 훈계도 없고 아버지의 간섭도 없고 도덕적인 그런 사슬에 매여 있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어, 이곳에서는 오로지 자신이 주인이 되어지고 본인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곳입니다. 어, 자신의 자유를 실현할 수 있는 곳이었던 것이 지금 이곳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재물이 사라지게 되니까 어떻게 변하게 됩니까? 기근을 만나게 되어 궁핍에 처하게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게 되면요, 탕자는요, 자유를 원하고 있었고 이 아버지는 이 아들에게 자유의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탕자는 자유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까? 네, 방탕이라는 모습으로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 전에 허랑방탕이라는 말의 뜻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구원에 합당하지 않는 이라는 뜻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탕자는요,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에 대해서 구원에 합당하지 않은 용도로 시간과 물질을 낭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지요. 자신이 그토록 바라고 원했었던 그 자유에 대해서 구원에 합당한 일을 생산하거나 좋은 일에 사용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저 낭비하고 허비하는 모습으로 모두 다 사용해버렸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기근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추구한 자유의 대가가 결국은 고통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아버지가 이 아들에게 이 아들을 내보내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어, 그 자, 그가 자유를 원하, 원했기 때문일 겁니다. 어, 다른 의미는 음, 자신이 원한 그 자유에 대한 책임을 자신이 질 수가 없겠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함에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유를 올바르게 사용할 실력과 능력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나는, 나오는 탕자를 비롯해서 사실 우리 모두는 자유를 원합니다. 그죠? 자유롭게 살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아마 이 자리에 단 한 분도 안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요, 우리 인간에게 있는 이 자유의 의지가 어, 많이 왜곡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아버지의 간섭이나 통치가 없이도 우리는 잘 살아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의 결국은 육체적인 것을 추구하는 쾌락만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시간과 물질과 인생을 낭비하는 것이죠. 허랑방탕하는 것입니다. 사실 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죄가 무엇이겠습니까? 어, 아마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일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다고 선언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표현으로 우리는 자유를 원한다 라고 말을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겠다라는 결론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유를 위해서 아버지를 떠나 살면서 우리는 어, 낭비하는 그 삶을 살다 보면 고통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고통 속에서 살면서 우리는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음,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다시 돌아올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아버지의 그늘 아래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우리의 자유를 침해당하거나 속박을 당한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어, 하지만 재미있는 사실은요, 내가 책임질 수 없는 그 인생과 그 물질과 시간을 허비하고 나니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이제는 다시금 아버지 안에서 찾으려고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해보고 싶고 내가 살아보고 낭비하고 내 뜻대로 해보고 싶은 대로 다 해봤는데 어, 내가 원하는 자유가 자유가 아니어, 아니라 속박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안에서 다시금 자유를 찾으러 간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지요. 참으로 아이러니한 모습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가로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고 나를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탕자의 모습을 보게 되면요, 어, 하나님을 떠나서 어, 고통을 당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어, 볼 수 있게 됩니다. 어, 탕자는 자신이 모든 것을 탕진하고 나니 이 아주 어, 말할 수 없는 음, 그런 허무한 모습에 빠져버리게 되죠. 거기에 행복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 마음이 텅 비게 되고 오히려 더 고독하고 오히려 더 괴로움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재물이 더 많았다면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재물이 문제가 아니라 연약한 인간이 가진 한계 때문에 이러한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탕자는 이러한 자신의 상황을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당시에 부정한 동물이었었던 돼지를 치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조차도 마음대로 먹을 수 없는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렇게 탕자는 배고픔을 느끼는 동시에 이 고독함 또한 느끼게 되는 것이죠. 주머니, 주머니에 돈이 많이 있었고 그것을 흥청망청 쓸 때는 주위에 사람도 많고 친구도 많이 있었는데 이제 그 주머니가 다 말라버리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떨어지고 어, 모든 사람들이 사라지고 나니 혼자밖에 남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정신을 차리게 되죠. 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스스로 돌이켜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스스로 돌이켜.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갈 마음을 먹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못할 짓을 했다라는 그 사실을 깨달아서인지 십구 절을 보게 되면요, 아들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자신을 품꾼 중에 하나로 봐달라라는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성도 여러분, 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때로, 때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에 대해서 어, 부담감을 느낄 때가 있고, 음, 때로는 자유롭게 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세상의 사람들 중에 그리고 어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은 아니냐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자유가 아니라 족쇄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고 사는 것이 오히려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고 후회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인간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우리의 필요나 우리가 누리고 우리가 가질 수 있고 내가 바라는 것과 자유함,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필요가 채워지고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라는 내용이지요. 탕자의 비유에서 말하고 있는 사실은요, 어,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하나님 안에서만 만족하고 살아갈 수 있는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대로 말씀을 드리면요, 세상의 것으로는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가 만족함을 얻을 수 없고 자유함을 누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탕자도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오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억압하셔서 억지로 끌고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풍족함을 누리고 평안함을 누리기 위해서 아버지께로 돌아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탕자는요, 종이 되는 모습이라도 아버지의 품 안에 있고 싶어 합니다.
아들의 모습이 아니라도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것이 지금보다 더 복되고 더 자유롭고 더 행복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무엇인가 원하는 것들이 생기게 되죠. 예수를 믿어서 잘 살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우리가 생각지 못한 그런 문제들이 생기기도 하고 우리의 몸이 아프기도 하고 어, 생각지 못한 무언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게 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고난을 만나게 되는 것이지요. 어, 이것이 우리에게는 어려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고난을 만나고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어, 하지만 이것이 여러분 우리들만의 문제는 아니었지요. 먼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들도 고난의 시간을 지내왔었던 모습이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은요, 자신이 원하지도 않은 전쟁에 나가서요, 어쩌다 보니 골, 골리앗을 쓰러뜨리게 됩니다. 어, 그랬는데 이 사울왕의 믿음, 미움을 사서 수년 동안을 쫓겨다니는 도망자로 살아야 했습니다. 국가적인 영웅의 모습이었는데 때로는 적국으로, 적국으로 피난을 가는 모습이 있었고요. 살아남기 위해서 침을 질질 흘리는 모습까지 보여야만 했습니다. 왕이 되었으면 여러분 이제 평안한 인생을 살아야 할 것 아닙니까? 어, 그런데 그는 왕이 되어서도 인구조사를 하게 되었지요. 그래서 칠만 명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밧세바 사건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도망을 다녀야 했었던 것이 다윗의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믿었지만 그의 인생이 편안한 시간들이 그리 많지가 않았고 굴곡진 인생을 살았었던 것이 사실 다윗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우리 다 암송하고 있죠? 한번 암송해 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그죠? 네. 여러분, 다윗의 인생을 돌아다 보니까요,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 주셨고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가 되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지내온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목자처럼 나를 지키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나를 지키고 힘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 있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무엇입니까? 지금 어려움을 당한 것은 사실이지만 다윗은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세상에 사는 사람들과는 어, 다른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겠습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우리의 다른 모습은요, 믿는 우리들에게는요, 돌아올 곳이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품입니다. 아버지의 품입니다. 다윗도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입니다. 다윗은요, 내 평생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셨고 나는 이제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살고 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오늘 탕자는요, 자신의 인생과 재산을 허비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았더니 자신이 돌아갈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버지 집입니다. 이제는 아들이 아니라 품꾼, 즉 종의 모습으로 돌아갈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돌아갔더니 아버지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아니다. 너는 품꾼이 아니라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여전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죽었던 아들이 살아 돌아왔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잃었던 아들을 다시 얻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잔치를 벌이는 것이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돌아올 곳이 있습니다. 범죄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죽었다가 다시 산 자녀라고 기뻐해 주실 아버지가 계시다라는 겁니다. 탕자의 형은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다 날려버렸습니다라는 약점을 지적해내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탕자를 기뻐하고 계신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억압하시거나 압제하시고 통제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기뻐해 주시고 우리 인생의 유일한 답을 허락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앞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자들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은요, 우리의 필요도, 우리의 어려움도, 우리의 해결책도 하나님으로부터만 가능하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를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그 어려움들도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탕자가 재산이 있을 때에는 느끼지 못했었던 모습이지만 빈털터리가 되고 쥐엄 열매조차 먹을 수 없는 그런 때가 되었을 때에 아무도 자신을 받아줄 수 없다라고 생각했을 그때에 돌아갈 집이 있다라는 사실이 여러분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 것입니까? 어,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명절마다 민족의 대이동이다라고 하면서 많은 시간을 들여서 고향을 찾는 모습을 알고 있고 경험하기도 합니다. 왜 그렇게 우리가 고생하며 고향을 찾아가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것을 준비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평소에 우리가 부모님께 잘 하지 못해도 그런 것은 생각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가락지를 준비하고 송아지를 잡는 정도는 아니지만 따뜻한 밥을 준비하셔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맞이해 주시고 따뜻하게 맞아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범죄하여서 떠나갔지만 하나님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송아지 정도가 아니라 자신의 독생자를 희생시켜가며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가락지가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준비하셔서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교구 식구들과 우리 우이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평안과 자유와 풍성함을 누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른 것으로 만족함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만족함과 자유함을 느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